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전력보호 실습 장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보호 실습 장치는 본체하고 그 다음 컴퓨터로 연결이 돼서 같이 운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에는 이제 GIPAM 매니저 프로그램이 깔려 있고요. GIPAM 매니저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이제 연결되어 있는 GIPAM 2000 장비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dd를 눌러서 device를 골라서 이제 device 1에 COM3 포트에 255번을 통해서 GIPAM 2000 FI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IPAM 장비가 만들어지고 relay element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Relay element 밑에 보시면은 device PC가 있습니다. 그래서 device PC를 누르게 되면 device에서 PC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이 되게 되면 Serial Communication Finish라고 이렇게 화면이 뜨고 연결된 값을 불러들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제 CTB는 15대 5, 그 다음에 PTB는 13,200에 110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GPT가 연결이 되어 있고 3상 4선식에 60Hz로 설정된 걸 보실 수가 있고 보호계정기 기능들은 하나도 지금 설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measurement를 가게 되면은 이와 같이 시뮬레이터 장비를 통해서 지금 이제 전압들이 인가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은 이걸 stop을 하게 되면은 연결이 된 상태에서는 전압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0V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voltage, current, active power, reactive power, apparent power, 전력량, 그 다음에 무효전력량, 역률, 주파수 같은 부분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프로그램 통해서 이제 우선 제어해서 만든 시뮬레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디폴트로 110V에 지금 1A를 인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위상들을 또 조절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상을 지금 1.0으로 되어 있는데 위상을 이렇게 바꿔주시게 되면은 위상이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또 위상을 또 이렇게 바뀌어주시면 위상이 또 변동이 되고요. 이 위상을 변동하는 것에 따라서 시뮬레이터에서 위상을 변동을 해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변동된 게 GIPAM 보호계정기로 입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편의상 지금 역률이 1로 해서 인가가 되어 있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 LBS 제어 부분은 이제 그 차단기 2번째, 그 다음에 차단기는 1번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단기가 지금 들어가 있고 LBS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그 GIPAM 전력보호 실습 장치하고 연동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time reset을 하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 이제 인가가 됩니다. 110V에 1A가. 그러면은 그 인가된 값을 보시면은 앞으로 가서 voltage 값이 이제 인가가 돼서 이와 같이 입력이 될 겁니다. 전류도 1A인데 CTB가 15대 5이기 때문에 3A가 인가된 것처럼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active power라든가 reactive power, apparent power, 전력량 부분을 이제 PC에 있는 프로그램 통해서 이제 통신을 통해 가지고 GPAM 보호 계전기로 입력을 했고, GPAM 보호 계전기 전면부에 달려 있는 optic 컨버터를 통해서 지금 컴퓨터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GPAM 상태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벤트 fault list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fault list에서는 이벤트하고 fault list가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그 선택할 화면에 대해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apply를 하게 되면은 보호 계전기 쪽으로부터 그 데이터 값을 읽어들여서 지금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 데이터의 양에 따라서 시간이 좀 걸릴 예정이고요. 이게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메시지가 뜰 겁니다. Please wait 해가지고 한 10초에서 한 20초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이 serial communication finish가 됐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total list display에서 apply를 하시게 되면 똑같이 시간이 걸리고 그 데이터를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좀 소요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의 양에 따라서 serial 통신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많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이벤트 리스트하고 fault list를 다운받으면 이와 같이 serial communication finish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System Configuration을 클릭을 하시면은 시스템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전이라든가 date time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DIDO를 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DIDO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스타트를 하셔야지만 DIDO를 가져오는데 DI 4개는 요거 두 개는 이제 CB1에 대한 그 on off고 이거는 CB2에 대한 on off입니다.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하단부에 있는 이 그 CB1에 대한 on off 부분이 DI 01, 02, 03, 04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1번과 3번이 지금 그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1번과 3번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차단기를 끄게 되면은 이제 변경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DI 3번을 확인하기 위해서 DI 3번을 이걸 누르면 DI 4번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 연결하시면은 암호 부분이 지금 입력이 되고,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DI 4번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DI 4번이 컴퓨터에서 옮겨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V2를 off를 했을 때 DI 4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디지털 input하고 디지털 아웃풋 부분에 대해서 똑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디지털 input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디지털 input을 입력하게 되면 디지털 아웃풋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디지털 input을 입력하게 되면은 디지털 아웃풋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디지털 input들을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이와 같이 동일하게 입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첫 번째 라인을 입력했을 때 첫 번째 라인이 연결되어 있고, 디지털 input의 형태에 따라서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 들어오고 나서 끈 다음에 10초 뒤에 꺼지게끔 time delay를 넣어놓은 부분들도 있습니다. 계전기의 그 전면부에 설치되어 있는 디지털 input과 아웃풋을 통해서 지금 접점 부분들이 이제 PC로 동시에 확인이 가능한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Trim logic 부분은 저희가 그 프로그램이 깔려 있지 않아서 확인은 안 됐고요. 벡터 부분으로 가서 보시면은 벡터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phase voltage current로 하게 되면은 지금 인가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을 스타트를 다시 한번 해주시고 나서 보시면은 그 값이 읽어드리게 돼 있습니다. 차단기를 넣고 나서 이제 벡터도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위상을 0으로 했을 때 지금 이제 전압과 전류의 위상을 같이 해가지고 지금 프로그램을 연결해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변동했을 때 그 값이 어떻게 변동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거를 위상을 이렇게 변동을 해 보겠습니다. 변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부분도 위상값이 변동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위상을 똑같이 또 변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도 그 위상값이 변동이 됩니다. 다시 위상값을 변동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위상이 또 변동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위상을 변동해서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상이 변동돼서 그 값이 보여지고 그 다음에 위상을 동상으로 해서 바꾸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상이 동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통신 통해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stop을 하게 되면 멈춰지게 되고 스타트를 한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phase voltage라든가 phase voltage의 current 또는 line voltage의 current 부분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Mimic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Mimic은 계전기에서 지금 이제 걸려있는 화면을 가져오도록 해보겠습니다. Device에서 PC로 하게 되면은 device에서 PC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차단기도 들어가 있고 CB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mimic 자체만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이제 demand information 하게 되면 demand information도 마찬가지로 device에서 PC로 그 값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스펙트럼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여기서 이제 harmonic source를 집어넣기 때문에 그 harmonic source를 집어넣은 거를 여기서 스타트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그 값을 받아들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armonic source에 대한 값을 여기서 다른 값으로 변동을 하게 되면은 그 값이 이제 변동이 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래서 harmonic source에서 또 다른 값을 또 transformer feeder로 변경을 하게 되면은 이 값은 또 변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energizing transformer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시뮬레이션 부분에 대한 값들이 각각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stop을 하게 되면 멈추게 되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은 그 값이 틀려진 값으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에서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을 해가지고 이제 그 GPAM 실습 장비에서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이제 전압과 전류를 인가하고 그리고 GPAM 실습 장비 전면부에서 조작을 통해 가지고 그 디지털 input과 디지털 output을 변경했을 때 PC로 연결한 프로그램에서 GPAM 매니저를 통해서 GPAM의 상태를 확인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relay element 부분에서 전체적인 세팅 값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Measurement에서는 실제로 지금 GPAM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실측 값들을 받아들이실 수가 있습니다. 전압이라든가 전류라든가 그 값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벤트를 통해서 이벤트나 fault list를 받아들일 수가 있고 system configuration에서는 뭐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 DIDO에서는 현재 상태를 모니터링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값을 입력을 했을 때 그 값들이 입력되는 것을 동시간대로 확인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제가 이제 외부에서 DI 접점에 대한 전압을 인가해서 지금 활성화를 시켰을 때 DI가 들어오고 거기에 연결된 DO 접점이 나가는 것을 확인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Trip logic에 대한 것들은 프로그램이 깔려있지 않아서 확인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벡터도를 통해서 현재 들어오고 있는 voltage 또는 전압 전류에 대한 것들을 위상 제어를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연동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Mimic도 마찬가지로 mimic을 그림판으로 해서 제작을 해서 마찬가지로 PC에서 device로 또 변경돼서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 GIPAM 2000 FI 전력보호 실습 장치에 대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